안녕하세요, 김레일입니다. 김레일의 심즈 실험실. 이 엄청난 대단지의 타운하우스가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한 층 한 층 다른 트수들이 직접 만든 자기의 집으로 만들어진 그런 타운하우스인데요. 총 스물여덟 명이 합심해서 만든 멋진 타운하우스, 지금부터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? C동 이 호는 도전님 집에서 다 가능 신혼집 C동 이 호입니다. 이 집은, 예, 이 집은 일단 입구가 여기가 아닙니다. 심즈의 미숙한 탓에 입구가, 입구를 다른 데에 만들어 주셨고요. 이분은 여기를 입구로 본인이 <laughs> 마음대로 입구를 설정을 해주셨어요. 놀라운 건요, 여러분, 입구 현관을 화장실로 만들으셨구나. 사실 이거는 좀 약간 비교하기가 어려워요. 다른 집들이랑 구조가 일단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. 음, 여기가 이제 뭐 주방 같기는 한데 이제 주방 조리 도구는 없고 와인이 있네요. 와인이랑 냉장고만 있어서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분으로 생각이 됩니다. 또 요렇게 인테리어 감성 자체가 굉장히 독특합니다. 냉장고 굉장히 이상한 약간 생뚱맞은 위치에 이렇게 있고 그 뒤에 가려진 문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짜자. 약간 외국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잘 이렇게 안 하는데 외국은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는 주방이 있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. 외국 거주 투수일 수 있겠다. 아, 이분은 오늘 방송을 안 온 게 너무 아쉽습니다. 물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. 지금 되게 집이 궁금해요. 알고 싶어. 매력 있어. 왜 이렇게 했을까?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큰 방이죠. 다른 구조에서는 큰 방. 자, 와, 아무래도 신혼부부시다 보니까 이렇게 컴퓨터 두 대를 나란히 놓고 쓰겠다, 이런 게 보이고요. 그 뒤에 바로 뒤에 같이 운동도 한꺼번에 해야겠다, 뭐 이렇게 보입니다. 그런 거겠죠? 그리고 신혼집인데 되게 약간 드라이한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. 왜냐 보통 신혼이면은 가구라든지 이런 걸 다 새로 사잖아. 되게 신혼 안 갖고 한 십 년 이상 살았을 것 같은. 어, 그리고 한 거실, 거실도 진짜 드라이하거든요. 이분이 실제로 살고 있는 신혼집을 더 발전시켜 봤다고 했는데 참 특이하고 벽지는 또 칠하다 말았고, 아, 진짜 궁금하네요. 나와 엠비티아이가 굉장히 멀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테라스에는 한번 뭐가 있는지 봐볼까요? 아, 이렇게 나름 그래도 이런 게 있어요. 파티션. 이렇게 뒤에 짐이 많으니까 파티션을 이렇게 여기에 놓겠다, 이런 게 있는데 근데 옆에 유리가 있어요. 일단은 뭐 정면에서 봤을 때 이제 가려지는데 이제 그 사이드는 이제 이게 안 가려지는 건데, 음, 예, 독특합니다. 아주 독특합니다. 칠동 삼 호입니다. 백화소량님이고요. 어, 방 이름은 집생 집사. 짜잔. 깔끔싸니 이쁘죠?
아, 거울인가 여기가? 착시 좋, 좋았네요. 트릭. 이게 왜 있을까요? 이거 이상한 분이에요. 범상치 않은 게 여기 느껴져요. 저는 딱 느꼈어요. 여기서 향기를. 이게 왜 있을까요? 본인만의 세계관 있는 분이고 사차원 같아라는 말을 조금 많이 듣는 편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아, 저금통인 줄 알았다고? 밖에 나갔다 오면 동전을 넣어두는 이게요? 짜잔! 와! 오! 소파 앞에 있는 그런 사이드 테이블을 배치하지 않고 여기 공간을 널찍널찍하게 쓰셨고, 그 다음에 소파도 좀 좁은 소파를 썼어요. 이게 이제 집에서는 좀 잘 안 쓰는 소파거든요. 그 병원 대기실 같은 데 쓰는 소파잖아요. 근데 이거를 집에 사용함으로써 공간을 넓게 쓰시는 법을 이분은 아시는 것 같아요. 이런 티비 장 같은 것도 최대한 폭을 좁은 걸 써, 쓰셨거든요. 그래서 거실이 되게 길어 보이죠, 지금? 베란다를 터가지고 확장을 하셨네. 그리고 진짜 시계 초이스 진짜 특이하고, 이거는 그거네요. 그 화면까지 구현한 점, 그 실제 집을 모티브로 했다는 게 요런 데서, 요런 디테일에서 많이 느껴지네요. 이제 여기가 주방. 오, 이거 와, 이거 예쁘다. 계단식 배치. 이분이 다른 가족 구성원이 있다는 게 티가 나네요. 이분은 사 인용 식탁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셨고, 다른 구성원 없는데 실제 시, 식탁이 이거라서 했어요? 와, 식탁 왜 이렇게 큰 거 사셨음? <laughs> 큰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입장! 광기가 느껴집니다. 어떻게 집에 이런 걸 할 생각을 하셨죠? 아래층 침실이 보이는 이 위치에 그랜드 피아노와 바와 네온, 집 안에 이 마법진까지, 마법진이 집 안에 있어요.
엠비티아이가 궁금해.
<laughs> 아름답습니다. 집을 만드는데 이런 게 나올 줄 몰랐어요. 그래서 어이가 없어요. 홈바도 사 인용이에요. 이분은 본인이 가족 구성원이 없다고 했는데 모든 게 사 인용이에요. 그것이 바로 이이기 때문인 걸까요? 친구들과 함께하는 외향형. 예, 아랫집이 이제 신혼부부신데 뭐 괜찮아요. 근데 이 부부도 보통 사람은 아니시거든요. 그러니까 뭐 한번 잘 이야기를 해보시면은 어떤 지점에서는 잘 통하는 게 있을 수도 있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만만치 않아요, 저기도. 이렇게 평범한 외관에 이렇게 숨겨진 광기 잘 봤고요. C동 네 번째 집, 메이드 벨베님의 김레일 집착 트수집. 짜잔. 오? 저한테 집착하는 건 맞나요? 김레일 집착이라기에는 약간 티비 집착이 일단은 들어왔을 때 아까 그 집을 봐서 그런지 굉장히 무난하고 우드톤의 안정감 있는 그런 아늑함이 느껴지는 집인데요? 어, 그런데 <laughs> 사진이 뭐가 이상한 게 있네요. 김레일 캐릭터를 이렇게 사진으로 만들어줬는데 옆에는 저주 인형이 있습니다. 저를 저주해야겠다는 건가요? 역시 C동은 다르다고. <laughs> 크레이지의 C라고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어, 이런 사진까지. 사진이 한두 장이 아니에요, 님들아. 와, 이거 정성이다. 이거 완전 귀찮은데, 그치? 호박이랑 약간 이런 컬트적인 이런 거를 좀 좋아하시나 봐요. 마녀의 집이라고요? 어, 여기 베란다에는 여기 베란다 정원을 꾸몄어요. 너무 예쁘다. 음, 바닥에도 잔디를 이렇게 깔고. 마녀의 집이라기엔 너무 상큼한데요, 근데?
여기 작은 문, 작은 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주방이 나옵니다. 역시 시동이에요. 이자카야 컨셉. 이제 보통은 이 방에 침실 같은 거를 많이 꾸미시는데 여기는 이제 이자카야 컨셉의 주방을 여기 방 안에 넣었네요. 혹시 외국 살다 오셨나요? 여기도 사진이 있어요. 소세지 레일 사진. <laughs> 그러면은 원래 주방이 있던 곳에는 뭐가 있을까요? 파티션이 있고요. 이 파티션을 지나가면은 <laughs> 김레일을 이렇게 여러 장 그렸다. 이거 해석하는 집이네. 자, 큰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오, 아, 오! 아, 감각 있어. 한켠에는 또 어김없이, 와, 스샷 진짜 많이 찍으셨네. 귀여운데, 이런 거? 그리고 이제 여기가 화장대랑 컬러 조합이 뭔가 생각하지 못한 조합이라서 되게 신선하다. 되게 매력있네요. 좋네. 자, 작은 방은 어우, 깜짝이야. <laughs> 여기 있어. 에, 김레일 집착 투수 중에 투수집에서 컴퓨터를 하고 있는 컴퓨터 방인데, 아, 이거 뭐 인테리어 범상치 않거든요. 여기 지금 여기도 벽에 사진들과 유령들과 거미와 뼈다구와 막 이거 보통 아니거든요. 이 방 지금 해골과 되게 연필꽂이 안 갖고 여기 하나 메스랑 이런 거 겸자 이런 거 쓱 섞여 있을 것 같아. 본 적이 없는 독특한 컨셉 컴퓨터방 잘 봤고요. 그 다음에 어, 욕실인데 욕실인데 <laughs> 왜 엑스레이가 있지? 다 봤나? 아, 아쉽다. 방이 한, 몇 군데 더 있었으면 좋겠네요. 이분은. 더 찾고 싶어요. 숨은 그림 찾기. 이동 일 호 김세봉님의 고양이와 함께하는 물고기 하우스라는데요. 짠! 오, 어, 아, 여기가 이제 보통은 거실로 많이 꾸며주셨는데 이분은 여기를 독특하게 주방 그리고 식당을 꾸며주셨네요. 좀 요리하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인가 싶기도 하네요. 그리고 물고기 하우스라서 그런지 벽이 파란색이네. 자, 그리고 자전거 집안에 수족관 하우스답게 여기, 여기 벽에 물고기 그림들 막 걸어놓고. 어, 오, 아니 이거 완전 그냥 고양이만을 위한 존이네. 고양이 똥 싸면서 폭포 소리에 감춰지게. 작은 방 한번 가볼게요. 와, 이거 이쁘다. 이제 여기를 침실로 꾸며주신 것 같고 여기 한쪽 벽면을 다 물고기 수족관으로 이렇게 꾸며주셨네요. 그리고 컴퓨터도 이 조그만 방에 알차게 다 넣었네. 침대랑 더블 베드를 여기에 다 배치를 해줬고, 아, 이제 여기가 큰 방인데 공간 배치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여기 뒤쪽에는 거울로 써가지고 공간이 두 배가 돼 보이는 효과. 거의 한 집의 절반은 고양이들한테 점령을 다 당했습니다. 여기도 캣타워. 또 이게 센스가 좋은 게 여기가 이제 다른 작은 방이거든요. 여기를 유리문을 내주셨네요. 거울이 아니라, 아니라 그래서 여기에 또 다른 공간이 이 창으로 보이면서 와, 넓다 이런 느낌이 지금 드시죠? 참깨님의 트수맨션 참깨 진짜 독립하면 이렇게 살고 싶다. 보시죠. 이 현관에서부터 maximalist의 냄새가 나죠. 현관 공간을 상당히 넓게 구성을 해주셨습니다. 밖에 나가기 전에 이렇게 거울 보러 보고 나가라고. 이거 센스가 좋네요, 이거는. 짠. 오, 딱 집에 들어오자마자 옷을 벗어서 여기 옷걸이에 걸어놓겠다. 요거. 오, 여기 거실입니다. 한눈에 봐도 가득 차있죠, 가구가. 테이블조차 하나 비어있지 않습니다. 잡지, 차, 어, 이거 그리고 본인 셀카인 것 같아요. 이것도 깜찍하네요. 여기에 난로까지 알차게 넣었어요. 굉장히 집이 아늑한 느낌이 있습니다. 야, 예쁘다. 주방도 되게 오밀조밀하게 이렇게까지 몰아서 배치를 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물건이 <laughs> 진짜 많네요. 쓸 수 있는 아일랜드 테이블이 여기밖에 없어요. 아일랜드 탁자가. 야. 자, 큰 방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. 짠. 아, 어, 그래. 다른 방에 비하면 이 정도면 널찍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오른쪽을 보니까 <laughs> 광기가 단 하나의 취미도 놓치지 않겠어요. 와, 이거를 이 공간에 이렇게까지 아이템을 많이 배치를 할 수가 있나. 엄청납니다. 아, 좋았습니다. 잘 봤습니다. 참깨님의.